안녕, 나는 중학교 이 학년 나루하늘이지. <laughs> 오늘은 발렌타인데이야. 그래서 친구들이 초콜릿 만든다고 아주 난리가 났어. 특히 여자애들. 왜냐면 여자가 남자한테 주는 날이니까. 남자애들은 내가 받을 거야 이러고 막 이래서 막 들떠 있는 거지. 근데 우리 반에 받을 수 있는 애는 두 명밖에 없을걸? 인기가 뭐 막상막하이긴 한데, 음, 받을 수 있는 애는 딱 두 명뿐이라고. 우리 반에 남자애가 많긴 한데 딱 두 명밖에 없어. 왜냐고? 인기가 두 명밖, 두 명이 제일 많으니까. 그 외에는 인기 없대. 응, 응. 여자애들이 다 토론한 거거든. 두 명밖에 없는데. 어, 소나야, 너 좋아하는 애 있어? 나는 있거든. <laughs>
어, 누군지 모르겠는데 난 원아원이 좋아.
아, 아니. 저 연애 쪽으로, 연애, 연애.
아, 연애 쪽으로는 없어?
고, 고민도 없이?
음, 없어.
아, 그, 그래, 알겠어. 너는?
음, 나는 내 옆자리에 있어.
아, 소나는 아닐 테고. 얘가 어딜 봐서 잘난지 모르겠네, 난. 넌 어딜 봐서 잘난 건. 에휴, 얘한테 말을 말자. 저 유진아, 너는?
난 그 글쎄, 난 오, 오른쪽이랄까?
오른쪽이면... 얘?
어, 그래? 어.
봤지? 딱 두 명이야. 다른 여자애들은 나갔어. 아, 나는 저 맨 끝자리 있지? 오른쪽으로 맨 끝자리에 정훈이가 제일 좋아. 맨 끝자리 남자애가 정훈이거든. 그리고 끝쪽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coughs> 저 크리퍼 같이 생긴 애 옆에 그, 그 애는 그냥 내 절친일 뿐인데. 절친도 아니고 그냥 아는 남, 남자 사람 친구 정도? 그 외에는 없어. 응. 수업이 그렇게 끝나고. 고고, 아, 가, 가기 전에 잠깐만. 저기 장훈아. 어, 어? 왜, 왜 그래? 저기 있잖아. 오늘 오후 네 시에 공원으로 나와줄 수 있어? 어, 어, 어? 네, 네 시에? 네 시에는 갑자기 왜?
아니, 그, 주, 줄 게 있어서, 그, 발렌타인데이기도 하고. 어, 뭔진 잘 모르겠지만, 알겠어, 나갈게. 진짜? 아싸! 그럼 꼭 나오는 거다. 음, 아, 알겠어. 저, 유진아. 저, 오늘은 너 놓친 것 같다. 아, 아? 야! 뭘 놓쳐! 고백 타이밍이요. 해. 우와. 고백 타이밍 안 놓치고 다행이야. 아, 유진이처럼 놓쳤으면 일 년 동안 짝사랑만 할 뻔했네. 일 년 동안 짝사랑하다가, 아, 놀림만 맞지, 놀림만. 아휴. 유진아, 발렌타인데이는 말이야. 바로 고백하라고 있는 날이랑 다름없어. 알겠니? 아, 맞다. 매점 가야지. 바로 오늘 매점 가서 베이킹용 초콜릿과 초콜릿을 사야지. 초콜릿은 이쁜 초콜릿으로 만들기 위해서야. 자, 그럼 만들러 가볼까? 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 여기서 먼저 알려드립니다. 나루하늘은 오늘 초콜릿을 만들었긴 했지만 주고 싶은 사람도 있었지만 부담스러워할까봐 만들고 직접 드셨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걸 싫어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나루하늘 씨는 포기는 아니지만 포기 아닌 포기를 한 듯 싶습니다. 난 절대 포기 안 할 거야. 와, 매점 언니가 항상 응원했거든. 일 년 안에 고백 못하면 학생 때는 그냥 쫄딱 망하는 거라고. 언니, 오랜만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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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반가워. 하늘아, 진짜 오랜만이다. 뭐 줄까? 베이킹용 초콜릿 좀 많이 주세요, 언니.
아, 그래? 잠깐만. 틀도 줄까?
어, 네, 언니. 그러면 감사하죠. 틀은, 어, 돈이 그렇게 많이 없는데. 돈이 없어서 카드로 긁으려고요.
아, 그래? 어, 그러면은 알겠어. 일단은 틀이랑 너 무슨 색 초콜릿 만들 거니?
아, 색소는 필요 없어요.
어, 그러면은 무슨 맛 초콜릿?
일반 초콜릿 만들게요.
알겠어.
자, 틀이랑 이거 수 딱 맞췄어. 우와, 올해는 이렇게 진짜 작게 바꿨네요, 언니. 여기 완전 좋은데. 언니 커피라도 드실래요?
어, 언니야 좋지만 언니는 지금 커피 먹을 때가 아니야. 오늘 손님 짱 많이 온단 말이야. 그럼 먼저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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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언니. 어, 언니 안녕히 계세요.
아, 돈 주고 가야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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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언니 카드로 계산할게요.
아?
자, 잠깐만요. 카드 여기 놓을게요. 어?
자,
어, 초토 뺏는 게 어딨냐?
에? 자, 언니 계산해주세요.
자, 이걸 슥슥슥슥 됐다, 가져가.
어, 감사합니다, 언니. 안녕히 계세요. 집이 바로 옆이어서 다행이네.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와의 인터뷰. 아저씨, 아저씨, 오늘 발렌타인데이인데 초콜릿 받았어요? 어, 응? 에휴, 아내한테만 받았지. 아, 아내랑 딸, 딸한테만 받고 그 이유는 없더라. 그렇구나. 소나한테 불자 받았어요? 소나는 여기서 일하는 거 알고 있어요? 아휴, 소나는 우리 소나 모르지. 아유, 그럴만 하죠. 일단 저 먼저 올라갈게요. 응. 역시 소나 아버지셔. 아, 아, 저분은 소나 아버, 아버지신데 뭐 들었겠지? 아, 말 안 했나? 나는 이런 숙소랄까? 이런 데에 약간 살고 있어. 뭐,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걸. 그리고 언니들이 제일 좋은 방을 가지고 난 제일 후진 방을 가졌지. 방도 제일 작아. 으, 으, 으. 심지어 언니들은 합숙도 못하게 한다니까. 아, 일단 카드랑 폰 다 넣고 커피도 넣고. 자, 이거랑 이걸로 요리를 해볼까? 자, 먼저 음, 됐다. 자, 만들어 볼까? 음. 자, 이거를 어, 이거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걸 파파파 하면 파파파파파파파 이렇게 테라코타로 바뀐댔어. 역시 이 테라코타가 이거랑 합치면 초콜릿이 된다고 했다고. 자, 만들어 볼까? 음, 아, 여덟 개밖에 못 만드네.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니? 육십사 개나 만들었어, 쩔어. 육십사 개면 나 혼자 먹고도 남겠는걸? 우와, 육십사 개 다 선물할까? 아니야, 그럼 부담스러워서 힘들겠지? 아닌가? 많을수록 좋은 건가? 아니야, 조금만. 아, 조금 말고 여, 아홉 개만. 음, 아니야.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어, 뭐지? 전화 왔나? 빠빠빠빠빠. 여보세요? 어, 어, 나, 난데 하느라, 나 공원은 못 갈 것 같아. 학교로 올래? 아, 학교. 음, 음, 너, 너만 괜찮다면 어, 뭐 상관없어? 아, 물론 나만 괜찮다면이라니. 난 상관없어, 장소는. 근데 공원은 음, 엄마가 너무 못 가게 하더라고. 아, 그래? 어, 아, 알겠어. 끊어. 어, 헐, 학교까지 또 가야 돼. 힘든데. 일단 모르겠고 출발. 애, 애들 다 있네. 소소나야, 여기서 뭐해?
아, 나 초콜릿으로 고백했다가 어색해서 이러고 앉아있어.
아, 아, 그래? 저기, 저 정훈아. 어, 어, 어? 왜 그래? 와, 왔어? 응, 왔어. 내가 줄게 뭐냐면, 이, 이거 초, 초콜릿인데, 음, 내가 순수 만든 초콜릿이야. 바, 받아줘. 혹시 주려는 게 초콜릿이었어? 초콜릿 가지고 뭘 부끄러워해. 아니, 부끄러워하는 게 다 티가 났나? 잘 모르겠는데 난. 부끄러워하는 게 티가 났어? 어, 응, 좀 많이? 헐, 어, 얼굴까지 빨개지던데? 아니, 그게 저... 자, 받아줘. 이, 이거 내가 손수 만든 초, 초콜릿이니까. 그, 그리고, 나, 너, 좋아해! 어, 어? 그, 좋아한다고? 음, 아, 그, 음, 음, 자, 장난이지. 그, 장난치지 마. 나 장, 장난 아닌데? 진심인데? 아, 아니, 그럼 생각해 볼게. 으, 응, 그럼, 이만. 저, 잘 가. 응. <laughs> 와, 유튜브 완전 짱 재밌어. 와, 역시 나루하늘티비 진짜 이 어떻게 이렇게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냐? 아, 이- 그 고백은 어떻게 됐냐고? 마, 말도 마, 망했어. 친구 사이도 못 남게 생겼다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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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왜 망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차인 것 같아. 정훈이가 이렇게 말했거든. 얼굴과 몸매, 성격, 그리고 목소리까지 모두 다 바뀐다면 널 좋아해줄게. 하, 이건 내 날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잖아. 얼굴과 몸매, 그리고 성격, 목소리까지 다 바뀌면 이젠 내가 아닌 딴 사람이라고. 아, 좋아하는 사람이 따로 있었던 거야? 아, 기분 나빠. 업.